휠체어 사람이 농사를 못 짓잖아요. 어떻게 하냐면은 밭 고랑을 벽돌을 쌓아가 높이는 거예요. 휠체어 높이만큼. 그래서 거기다가 흙을 넣습니다. 그 휠체어 탄 사람이 거기 가서 도마도 씨를 뿌려요. 도마도를 키우는 거예요. 휠체어 타고 도마도를 키워요. 그러면 도마도가 크면은 휠체어가 못 따잖아요, 열매를. 그러면은 건강한 사람이 가서 따서 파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과 장애자가 협동사업이지. 거기에 외성사과가 있어요. 키가 적은 사과. 눈은 어두운데 다리가 튼튼한 사람하고 다리는 없는데 눈이 밝은 사람이 2인 1조라. 눈은 어두운데 다리가 튼튼한 사람이 눈은 밝은 다리 없는 사람을 업어요. 그 사람이 가서 사과를 따는 거야. 둘이 일조로. 그래가지고 이제 바자회를 하면은 시카고 시민들이 그거 아니까 비싸게 사요. 그래서 나는 그 갈 때마다 그게 복지라는 것은 이런 게 복지다. 아, 다리가 아프다 합시고 건강한 사람이 우리 먹여 살리라. 이러면 안 된다 이지. 팔이 없거나 다리 없는 사람도 최소한도로 자기가 일하고 그렇게 살아야 자기 인격이 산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밭을 만들어 놓고 팔다리 없는 사람도 뒹굴어 가서라도 이빨로 풀 뽑아야 된다. 하루 10포기 뽑아도 그 사람은 완전 노동한 거다. 그 사람은. 하루 10포기를 뽑아도 그 사람은 다 생활이 되도록 공동체에서 정부에서 보조해야 된다. 그런 것이 진정한 복지다 이거지요.